안녕하세요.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. 아, 골프 스윙을 잘하기 위해서 이 Missing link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내용은 어, 어디서 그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내용입니다. 미국의 이 족부 전문 의사인 이 Marlene Reid 박사가 발표한 어, 내용입니다. 여기서 동원된 용어가 이 missing link라는 용어입니다. 이 용어는 이 발목에 위치한 이 거골 하관절을 잘 사용을 해야만 스윙을 잘 할 수 있다, 그런 내용입니다. 이 사진은 이 파란 부분입니다. 위쪽에 이 부분이 정강뼈입니다. 뼈는 이 종아리 쪽에 있는 종아리뼈가 있고, 어, 우리 다리에는 이 무릎 아래쪽에는 이 정강뼈와 이 종아리뼈가 있습니다. 정강뼈는 이 뒤꿈치뼈와 뒤꿈치뼈와 어, 연결이, 어, 직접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중간에 이 거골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골과 뒤꿈치뼈 사이에 이 파랗게 표시된 부분이 여기서 얘기하는 이 거골하 관절입니다. 우리 인체 중에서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관절이다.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잘 하려면 운동학적 순서에 의해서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, 땅으로부터 위쪽으로 순차적으로 가속과 감속을 원활하게 잘 해서, 효율적으로 잘 해서 마지막으로는 스윙의 끝점인 헤드가 빨리 휘둘러지도록 해야만, 그러니까 공을 치기 전에는 손을 빨리 휘둘렀다가 치기 전에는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아서 손과 팔에 있는 이 스피드를 헤드 쪽으로 전환, 전이를 해야만 헤드가 빨리 휘둘러져서 거리를, 스피드를 내서 거리를 낼 수 있다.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운동학적 순서를 설명할 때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그런 원칙에 입각해서 설명한다면, 우리 인체 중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 거골하 관절을 잘 사용을 해야만 스윙을 잘 할 수 있다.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 이 사진은 이 빨갛게 표시된 이 부분입니다. 이 운동학적 순서에 의해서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휘둘러야만 가속과 감속을 순차적으로 잘 해야만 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 관절을 사용법을 잘 하지 못하면 스윙을 잘 할 수 없다. 그런 뜻에서 이 링크, 연결되는 부위를 우리가 운동 체인에 있어서 영, 어, 이 관절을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을 이 놓쳤다, 미스, 미스한다 이런 의미에서 missing link다. 연결성을 잃어버린다. 그러니까 이 거골 하관절을 사용, 사용하지 못하면 스윙을 할 수 없다는 그런 개념에서 어, missing link다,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실질적으로 스윙을 할 때 이 거골 하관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, 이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거골 하관절이라고 하는 것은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하기 전에 어드레스를 하고 어, 백스윙을 시-, 테이크를 시작하기 전에 공을 치기 전에 이 waggle을 합니다. 클럽을 두 손에 쥐고 이제 waggle을 합니다. waggle을 한다는 의미는 손목에 힘을 빼고 그 다음에 어깨와 팔, 몸의 긴장을 좀 풀어서 테이크를 해내는 이 리듬을 찾기 위해서 이제 waggle을 합니다. 그 waggle을 하면서 왼발, 오른발 이 장걸음을 칩니다. 이 장걸음을 칠 때 특히 오른 발목을 어떻게 비틀 것인가, 어떻게 회전할 것인가, 그 느낌을 어, 예, 리허설을 하는 것입니다. waggle을 할 때는 손만 웨, waggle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, 양발로 이 땅을 장걸음을 치면서 오른 발목을 어떻게 돌릴 것인가, 그래서 테이크의 타이밍을 잡을 것인가의 예, 그 느낌, 그 부분을 이제 리허설을 한다는 측면에서 이 장걸음을 칩니다. 이때 백스윙을 할 때, 테이크를 할 때는 오른 이 거골 하관절을 안쪽으로 내전을 하고 이 정강뼈는 바깥쪽으로 외전을 하면서 어, 테이크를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야만 이 골반 회전을 잘 할 수 있고 이 어깨 턴, 특히 이 흉추의 회전을 충분히 잘 할 수 있어서 어, 백스윙의 완결성을 극대화시킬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. 아, 특히 공을 칠 때, 공을 치고 팔로우 할 때는 이 발바닥을 이 발끝으로 땅을 이렇게 밟으면서 발뒤꿈치가 떨어질 때 이 발바닥을 땅으로 굴곡을 만드는 이 동작을 절묘하게 잘 해야만 팔로스루와 이 피니시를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다리로 스윙을 해야 한다, 그런 말을 아마 많이 아마 들었다는, 들었을 것입니다. 이 말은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움직여서 스윙을 해야 한다. 그래서 이 거골 하관절, 하관절을 잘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스윙을 잘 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다. 이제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자세한 내용은 저의 그 블로그를 방문하셔서 자세히 한번 어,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. 다운스윙 전에 안정성을 허용하기 위해 이 거골 하관절이 외전되어야 할 필요성을 이해하고 어, 우리는 그 거골 하관절을 잘 사용을 해야 합니다. 골프 스윙이 맨 아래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인정을 할 때 우리는 스윙의 시작은 골반이 아니라 이 발과 이 거골 하관절에서 시작된다. 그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만 합니다. 골프 생체 역학이 계속해서 발전함에 따라서 이 거골 하관절의 운동학적 시퀀스인 Missing link는 더 잘 입증이 아마 될 것입니다. 어드레스를 하고 waggle을 하면서 오른발의 하관, 그, 거골 하관절의 움직임, 하관절을 안으로 돌리고 정강뼈는 밖으로 돌리면서 어, 백스윙을 하면 그러면 골반과 흉추 회전을 잘 할 수 있다. 이제 그 점을 어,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팔로우 스윙 스루 할 때는 오른발 뒤꿈치를 지면에서 들어 올리면서 어, 발목 관절의 발바닥 굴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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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곡을 절묘하게 잘 하는 것, 그렇게 해야만 엉덩이 회전을 잘 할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오른발에 관한 오른 발바닥 사용, 오른 발목을 사용을 하는 것, 그걸 하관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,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스윙을 잘 하시는데 참고를, 참고로 삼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